개판이네 이거.
정글인 정글.
저희는 원래 이래요 진짜.
안 돼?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지 뭐.
모든 불행의 시작은 남편 때문이었어요.
앉아도 되죠? 혼자 오신 것 같은데.
이제 스치는 것조차 싫어.
여자면 되겠네.
조금만 쉬었다가 갈게요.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같은 회사 팀의 부장 거의 뭐 집에 있는 시간 빼고는 다
주임입니다. 가족보다 가까운.
동네 친구. 아, 아니요.
이 년 반 정도 됐습니다. 그거는 서프라이즈이기 때문에.
<laughs> 비밀이래요.
<laughs> 네.
장모님과 사위 관계입니다. 대화를 하면서 서로 기분 상하지 않기로 얘기를 했으니까 진심을 담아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너무 이쁘다.
아, 그럼 조만간 제가
뭐야?
아, 투폰.
아.
그리고요. 그 지난번 그 소송.
지희야 미안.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
아, 어머.
어머 어머. 다른 사람이야? 여자?
어. What? 젊은 사람이잖아, 딱 봐도.
얼마나 배신감 느낄까. 그러니까.
다들 두 개씩 갖고 다니더라고. 그러니까. 너 어떻게 알아? <laughs> 두 개씩 갖고 다녀봤어?
또 불변의 법칙.
아싸리 걸리지 말든지 굳이 거기다 넣어놔가지고 저는 핸드폰 한 개만 갖고 있습니다.
들켰어.
얘기 좀 해. 영인아. 영인아. Nope. 아, 영인아.
못 받고.
영인아!
내가 바람 폈어.
아씨, 울었어.
그 핸드폰을 머리통
신뢰가 깨져서 이거를 이어간다고 해도 생각이 날 거란 말이야. 근데 결혼이라는 게 막 간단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딱 한 번 정도는 기회 줄 것 같아.
한 번.
딱 한 번?
아니, 빵 번. 형 안 하면 되잖아. <laughs> 가정을 하지 마.
선생님.
아, 의사네.
환자분들 기다리시는데요?
이렇게 잘나고 예쁜데.
근데 왜 바람 피워? 남자도 이해가 안 간다니까.
누구? 좀 어떠세요?
그건 제가 묻고 싶은 말인데요.
갑자기?
오자마자?
뭔 소리 하는 거야? 바로 쫓아내야 돼.
이틀치 약 더 드릴 테니까 혹시 안 좋으면 또 오세요.
오씨, 뒷모습.
뭐야? 요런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니까.
아직 안 헤어졌나 봐.
안녕하세요. 앉아도 되죠? 혼자 오신 것 같은데.
이런 스토커 아니야?
친구놈이 약속해놓고 못 온다고 이제 연락이 왔어요.
약간 어쩌라고요.
선생님도 저처럼 약속 펑크 맞으셨나 봐요?
네, 맞죠. 제대로.
아, 취했어.
아이고.
어, 잠들었어. 제일 위험하지.
근데 막 이러고, 이러고 주고 막 이러고 자야 돼? 이렇게 생색을 내?
또 그 사이에 또 서로 덮어주고 난리 났네.
생일 축하해.
아, 바람이 시작됐구나 이제.
바람은 바람인가요?
어?
결혼하자 우리.
아이고, 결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막상 결혼해봐라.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지.
결혼하자. 영인 씨만 사랑하면서 살 자신은 있어.
오늘 생일이었지? 자, 이 선물.
당신한테 축하받을 생각 없어.
이렇게 받고 싶지도 않아.
아, 영인아.
아, 왜? 아!
아유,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이제 스치는 것조차 싫어.
그럼 빨리 이혼해야지.
이대로는 더는 못 살겠어.
같이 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잘생긴 사람 오면은 맞바람을 필만 하겠다.
그럼 나보다 예쁜 사람 오면 맞바람 핀다?
이태호야 저 남자야? 이태호, 이태호. 흔들리겠지만 우리 딸을 위해서 엄마의 존재로서 품위를 유지해야 되는 그게 엄마와 비엄마의 차이가 아닐까.
상가랑 병원, 집 그거 모두 우리 친정 아니었으면 어림도 없었다고.
여자가 부자였네.
영인 씨 맘 알아. 아는데 그깟 재산.
그 사람 날 배신한 사람이야.
여자면 되겠네. 유치하지만.
여자를 붙이겠다?
사별하고 혼자 사는 여잔데 어머니가 아파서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나 봐.
아, 이걸 이렇게 연결해 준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인사해. 새로 우리 집 가사일 도와주실 분이셔.
아, 가정부로.
일부러 마누라가 바람 나라고.
네, 작전을,
네. <laughs> 또 그 저기 넘어간다니까.
이리 주세요.
아, 괜찮아요. 돈 지금 구하고 있어. 치료비는 내가 어떻게든 마련할 테니까 포기하면 안 돼. 절대.
절제된 저 슬픔. 눈물이 떨어지지 않아.
왜 저렇게 신경 쓰이지? 그러니까. 왜 돈을 줘?
아니, 급하신 것 같던데 그 천천히 사정되는 대로 갚으세요.
자기 부인한테나 그랬어.
꼭 갚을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저것도 연기인가? 아니 근데 무슨 진짜 가정부 처음 만났는데 돈을 저렇게 줘?
이거 정말 감사했어요. 덕분에 엄마가 수술 무사히 받으셨어요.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 벌써 며칠째인지 아세요?
익숙하지가 않아서.
자신이 없으면 애초에 시작을 말았어야죠.
더 꼬셨어야 되는데 못 꼬셨어.
아, 진짜 사랑에 빠진 건가?
네.
그 아저씨 진짜 사랑이 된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거야?
아니, 무슨 일 있으세요?
가정부가 집에서 혼자 저렇게 소주 먹어도 돼?
저 그만둬야 할까 봐요.
갑자기 무슨...
죄송합니다.
쓰러져 쓰러져.
아.
아이고.
이렇게 쓰러진 것 같아요.
조심해요.
네.
저렇게 쉰다고.
떡시신이야, 떡시신.
어?
응?
깨우면 되잖아. 갑자기 왜 안 와? 그러니까 문제라니까 저 사람 문제야.
어.
그냥 건들면 뭐 다 넘어가.
아니 시, 식탁에서 부, 불편하신 것 같아서.
사람이 마음 먹고 덤비면은 안 당하는 사람 없어.
눈 맞음이랄까?
뽀뽀? 뭐?
감정의 순간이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걸 이제 자기가 어떻게 컨트롤하냐에 따라 다른 건데.
저는 저런 상황은 안 만들.
아니, 혹시라도 만들면 말이야. 사람이라는 건 혹시라는 게 있잖아.
저 선, 선글라스 끼고 다녀.
아.
시작됐다.
어.
지금 남편 집으로 가고 있어요. 나 오늘 친정에서 자고 온다고 했으니까 마음껏 요리해봐요.
아, 일부러.
아.
어, 이제 제대로 하는 걸로.
어. 작전이었나?
어?
응?
당신이야? 오늘 자고 온다며?
아, 아줌마는?
아까 갔어.
말해줬구나.
와이프가 나랑 이혼하려고 희주 씨 이용했다고요?
사모님한테 남자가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얘기했어.
역관광.
뭐지?
나와보라고 이 자식아!
어머, 어머, 어머.
야, 야, 너 뭐하는 놈이야?
어머.
이러지 마! 아, 이러지 말라고!
병원이랑 아파트, 통장, 채권, 전 재산 나한테 다 넘겨. 아, 그리고 각서도 써줘. 이혼해도 일절 재산 요구 않겠다고.
못해.
그러면 일단 당신 집이랑 우리 집에도 알리고 병원에는 어떻게 할까?
변호사여가지고 또 철저하게 또 이제.
아니 뭐?
둘이 같이 살아 이제?
아이를 가져?
임신했어?
어머, 어머.
병원에 갔더니
둘이 또 정, 정분이 났나 보네요.
우리 아이예요. 나 부탁이 하나 있는데 우리 살 집 새로 구하면 안 돼요? 전부인 흔적이 있는 집에서 살긴 좀 그래요.
희주가 원하는 대로 해.
와우. 왠지 느낌 더 싸한데? 저 여자가 다 들고 날르는 거 아니야?
이게 뭐가 있는 것 같아.
힘내. 나올 때까지 여기서 꼼짝 않고 기다릴게.
아, 잠깐만.
저 남자가 이제 당할 때.
아, 예, 여보세요.
아, 어떻게 된 거예요? 이삿날에 맞춰서 가구 배달해 달래서 왔더니 사모님은 연락도 안 되고 집주인은 집을 판 적도 없다고 그러지. 아이.
예? 아, 그럴 리가요. 아, 그 뭔가 잘못.
그 여자가 날, 날른 것 같아요, 보니까.
당했어.
도장 안 찍고 어디 가?
응. 헉, 설마. 에이.
어머.
이제 외국으로 뜨면 서로 안면 까고 잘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남자랑 그 여자랑 그거.
그니까.
그 니끼남이랑 그 가정부 한편.
어, 한편 거야.
그래서 그 남자가 여자 심자고 제안했잖아.
어.
그래서 얘를 소개시켜준 거니까 딱 아다리가 맞지.
당연하지. 서로 연락하기 없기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얘네 전문가네.
제대로 당했네. 아이고.
대환장 파티 진짜. 대환장 파티.
둘 다 집도 다 털린 거야. 개 털렸어 이제.
이게 다 뭐야?
그 도우미로 온 희주란 여자 어떻게 알았어?
신우 씨한테 소개받았어.
그 신우란 놈하고 희주란 여자 한 패야.
무슨 소리야, 한 패라니.
아직도 모르겠어? 그 두 사람이 짜고 우리한테 사기친 거라고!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이제 우리 어떡해. 이제 우리 어떡하려고!
안녕하십니까. 법률 전문가 이양구입니다. 흥미로운 불륜 사건이었습니다. 혼인 파탄의 원인이 쌍방에게 있을 때에는 서로에 대한 위자료 청구가 대부분 인정되지 않습니다. 단 한쪽의 유착 사유가 훨씬 무겁다고 인정된다면 예외적으로 일부분 청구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이건 전쟁이지, 이게 무슨 사랑이야.
그래도 둘 다 직업이 괜찮으니까 망하진 않을 것 같아요.
교훈은 바람을 피면 안 된다.
불륜도 머리가 좋아해. 부지런해야 돼.
우린 만나지 말았어야 됐어. 우린 여기까지야.
친정 어머니로 여기.
네.
조개 넣고 조개 넣고 조개 넣고 된장찌개 좀 시원하게 끓여. 시키는 대로 해. 응?
어느 장단에 춤춰야 돼요?
다 내 잘못이다.